그래요. 한번 써볼까요? 자, <laughs> 그런 거 없다. 아, 이네요. 아, 저기서 자, 깔고 약타벨럼. 저, 저 딜키가 반격, 저게 뭐지? 반격이 된 거예요, 저거. 오메, 잘못, 잘못했어요. 류님, 내가 잘못했어요. 류님, <laughs> 잘못했어요. 아, 저거 약손에서 맞았는데. 예, 확정 반격을 못 넣었습니다. 손이 안 맞아요, 지금 아직까지. 오, 나이스 슈리켄. 저건 제가 잘못했고요. 아니, 프리 빠지고. 아깝다! 저 예상했었는데. 자, 장, 장풍수만 냅니다. 확방인데. 감사합니다. 아, 류님 감사합니다. 진짜. Reversal 하나, 게이지 하나. 이걸 어떻게 싸웠냐? 아이, 파동 맞으면 제가 죽으니까요. 아이구야, 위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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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했다. 아, 뒷강발로 끝나네요. <laughs> 예, 내려가는 궤도가 너무 애매했습니다. 아, 실버 엣지요. 고맙습니다. 이게 실버 엣지죠. 자, 뒤잡기. 자, 혹시 한번 써봤는데. 참고! 빵! 빠집니다. 짠. 어, 이거 아프게 맞습니다. 아프게 맞, 되게 아프게 맞죠. 아, 저게 아니면은 안, 그거 안 하네요. 저기 뭐지? 그, 바로 낙법을 안 치네요. 자, 앉아 충선만 한번 맞춰봅시다. 우리 유형님. 빠지고. 야, 이럴 수가! 일단 비비고요. 조필 있죠? 어, 죽나? 유님, 유님. 끄트머리 일단 다 깼죠? 일단 데미지나 줘놓고요. 파동권만 쓰지 마세요. 잡습니다. 오, 나이스! 잠깐만, 장풍수나. <laughs> 아, 혹시나 싶어서 반격해 써봤는데, 아, 그런 거 없다. 네, 졌어요. 자, 그러면은 빠른 리벤지로 한번 또 이제 설욕전을 펼쳐봐야죠. 예, 약간 <laughs> 좀 방심했습니다. 많이 했어요, 방심을. 아니면 내 실력일 수도 있고. 그래, 인정해야죠. 지면은 제 실력입니다. 자, 일단 장풍은 생각보다 제 뭐지 예상만큼 많이 쓰는 류는 아니라서요. 다행이긴 한데 콜린이가 재밌어요.
오, 아프다. 일단 요거 경기 끝나고 말씀드릴게요. 아, 내가 저거를 못 쓴다니 세상에요. <laughs> 야, 이거 진짜 희한하게 이겼다. 참고 하도겐, 슈리켄 치고 빠집니다. 네. 빠져요. 빠집니다. 야, 끝날 줄 알았는데 안 끝났냐? 그래서 이엑스 안 썼는데. 자, 얼음 Hailstorm 일단 소환만 시켜놓으면은 하 마무리 짓기에는 딱 좋은 기술이죠. 자, 일단 장폴스 같은데 요거는 씁시다. 아, 안 맞는다. 자, 다음 빠져요. 잡고 치고. 에이, 저건 제가 가드가 풀렸죠. <laughs> 자, 반격기 한번 써보자, 야. 자, 그런 거 없다. 카드 잘하네요. 자, 일단 중 파라벨럼 저거는 thank you였습니다. 전 예상치도 못한 공격이었는데 일단 다시 한번 갑시다. 뛰고요. 짱 잡고요. 기상만. 어어, 좋아요. 위험했었는데. 어, 빠져야 된다. 자, Hailstorm 쓰고요. 그 다음에 Hailstorm 씁니다. 빠집니다. 빠집니다. 오몰. 자, 내가 잘못했어. 류님, 내가 잘못했어요. 자, Hailstorm 치고 일단 한 방을 일단 쏩시다. 자, 파라벨럼, 중파라벨럼 쓰고요. 그 다음에 중거리에서 견제를 할 때 중, 아, 뭐가 쓰고 싶은데. 예, 저건 대공이죠. 어쩔 수 없어요. 잘했네, 잘했네. 이거 잘했죠, 저거는. 참습니다, 참습니다. 일단, 야, 빠른 중단. <laughs> 자, Hailstorm! 어, 얼음인데. Hailstorm! One more Hailstorm! 빠져요. 아, 실패치 안 된대. 자, 삼 초! 와, 류님 감사합니다. 살았어요. 예, 어서오세요. 오, 이거, 이거 Twitch 오랜만에 오시네요. 자, 일단은 제가 아까 저기 뭐지, 키위면 님이 말씀을 하셔갖고, 예, 답변을 드리면은, 콜린 <laughs> 손이 굉장히 바쁜 캐릭터입니다. 굉장히 바쁜 캐릭터고, 근접에서 일단 다운을 시켜야 뭔가 일이 좀 풀리는 그런 캐릭터네요. 반격기는 사실 내가 잘 못 쓰겠고요, 아직까지는. 어? 잠깐만, 이거 장풍무적이야?
<coughs> 리셋 못, 못 시키면은 얘는 좀 한계는 있을 것 같아요. 아, 안되네. 어, 진짜 실버엣지 장풍통화예요. 잠깐만, 잠깐만. 류님, 잠깐만요. 맞아주면 감사하시겠는데요, 류님. 가드, 으악! <laughs> 네, 저거는 확실히 확반이죠. 저거. 류가 잘한 겁니다. 아, 그래요. 나 실버엣지 장풍 통과하면은 그러면은 얘기가 달라, 다르지. 어? 한번 해볼까요? 브이트리그 반사되나? 아, 나이스. 잘했네. 잠깐만, 잠깐만. 일단 지금 류가 전법 바꿨습니다. 지금 모두 바꿔갖고 원거리에서 일단 견, 견제를 하고, 제가 공중으로 자주 뜨니까 공중에서 공대공 끊으려고 지금 시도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헬스톰 잡아야죠. 자, 딱법. 아, 저건 못했네. 저게 안 되나. 헬스톰. 자, 일단 바로 갑니다. 데미지 주고요. 자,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뭐야? 일단 참아, 참아야죠. 참고, 참고, 참아요. 아직까지 하, 가능해요. 일단 밀고 장풍 쓰지 말라고, 이거 미, 장풍 쓰지 말라고 밀, 밀어둔 거예요, 그냥. 우와, 이거 위험했다. 위험했다. 잡습니다. 이엑스. 아, 졌다. 자, 얼음 덩어리 소환도 못하고 일단 이렇게 됐고, 삼 라운드째 나갑시다. Final round 이엑스 게이지가 나와있고, 아이고, 그냥 내가 공중으로 뜨고 싶구만. 잡습니다. 안 잡히네요. 빵 치고 빠져야죠. 몸을 잡고 기상시에 비강발. 어쩔 수 없어요. 중거리가 되게 연약한 친구긴 한데 길게 쓸 수 있는 기본기는, 아, 아깝다. 길게 쓸 수 있는 기본기는 그거예요. 그냥 뒤강발, 강발 두 개. 어, 여기서 트리플 하나 써야 되네. 트리플 하나 쓰고 싶은데.
잡고 꽝 기성해라. 아, 못 썼다, 못 썼다, 못 썼다. 자, 프리즈. 자, 저런 식으로 일단 가드 시켜주고요. 자, 딱 빠집니다. 치고 빠져야죠. 치고 빠집니다. 아이고, 아깝다. 진짜 아깝다. 진짜 아깝네요. 아, 망했다. 아, 씨에이만 안 질렀어도. 아, 예, 제가 이엑스 게이지 수를 판단을 못했습니다. 씨에이로 끝낼 수 있었는데. 자, 이 판은 이렇게 지는 거, 지는 걸로.